예, 지난 주일에는 저희가 외부 강사님을 모시고 또 은혜로운 말씀을 또 들었습니다. 그 한 주 전에는 저희가 이제 청장년 수련회 시작하는 날이라서 요나서 일 장의 말씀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수련회 가서 이 장, 삼 장의 내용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인 사 장입니다. 그런데 벌써 한 이 주 전이고 또 들었던 분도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못 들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함께 못해서. 그래서 앞부분을 잠깐 살펴보면서 사 장의 말씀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대예언서, 소예언서 총 열일곱 권이 있습니다. 아니, 선지서가 총 열일곱 권이 있죠. 예언이라는 말은 무슨 의미라고 그랬죠? 미래를 얘기한다. 뭐 이런 뜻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예언은 맡길 예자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을 맡겼다. 그걸 선지자들이 기록한 게 예언서입니다. 앞으로 어, 어떻게 하실 건지, 뭐 과거에는 어떤 일이 있었고 지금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하나님을 말씀을 맡은 자들이 기록한 것이 바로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들하고는 좀 다르다고 그랬죠. 자전적인 고백이 들어있는 그러한 고백록 같은 선지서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요나는 이방 민족을 위한 최초의 선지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이었어요. 선민 사상에 사로잡힌 하나님은 자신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이스라엘 민족 중에 한 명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복이 자기들에게만 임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교만함, 그 배타성을 잘 대표적으로 보여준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점에서 보더라도 이 편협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방 민족을 구원하시고 우리 미, 모든 사람의 그 구원자가 되시는지를, 아버지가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 장 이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일 장 이 절 말씀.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하셨죠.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은 악한 민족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이방신들을 섬기고 있었고 주변의 많은 나라들을 괴롭히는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이 전해졌을 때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예정했던 그 심판을 거두어 가시겠다고 예, 말씀을 하신 거죠. 예레미야서 십팔 장 칠 절 팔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그러니까 모든 민족, 모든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나에게 돌아오면, 내 말에 순종하면 내리기로 한 심판을 거두어 가실 거라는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근데 요나는 싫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깊은 속마음을 헤아리지 못했기 때문이죠. 어, 이스라엘의 적국인 앗수르, 수도인 니느웨는 분명히 멸망당해야 되는 그러한 나라고 민족이에요. 그들이 망하지 않으면, 잘 살게 되면 결국에 자기들을 괴롭힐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 뜻을 거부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거죠. 니느웨는 지금의 이라크 북쪽 정도에 있는 나라예요. 이라크, 터키야 밑에. 다시스는 어디냐면 어, 스페인의 남쪽 지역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라크하고 스페인은 완전히 서로 정반대죠. 바울이 유럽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어디에요? 터키로 예, 보내셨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예언자인 요나, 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돌이키는 거. 그게 이스라엘 민족이 됐던 이방 사람이 됐던 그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더라도, 자신의 유익과는 상충되더라도 순종하는 거. 그게 하나님 일꾼의 진짜 모습이겠죠. 근데 요나는 고집을 피웠고요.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서 큰 고난을 겪게 됩니다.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그러니까 요나는 이제 큰 물고기에 잡혀 먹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가서 있을 정도의 크기니까 상당히 큰 물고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가 이런 죽음의 위기에 처한 이유는 뭘까요? 너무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했기 때문에 그는 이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일을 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예언했을 때, 전했을 때 그의 조국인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 때 큰 부흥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부흥이 아니라 부강, 땅이 넓혀지고 국력이 좋아졌죠. 하지만 말씀드렸죠, 그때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는 악한 모습이 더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그가 선포한 말이 이루어지기도 했어요. 결국에는 또 니느웨에서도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뭐 잘못된 모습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이 장에 보면 뭐가 나오죠? 요나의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조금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요나는요, 그 기도의 내용을 들어보면 자신이 하나님께 잘못했기 때문에 이 어려움에 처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렇지만 자신을 긍휼하게 여겨 하나님이 구해 주실 거라는 그것도 기도하고 있어요. 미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해 주실 것을 고백하면서 미리 감사하는 선행적인 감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앞으로 가서 이 장 육 절 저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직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요. 아직도 스올과 같은 그 지옥과 같은 음, 깜깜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건져진 것처럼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이루어진 것처럼 미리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 기도를 드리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때로는 잘못된 길을 가고 실수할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 어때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거죠. 죄를 짓더라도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있더라도 살 소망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돌아가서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좀 뻔뻔함이 있어야 돼요. 내가 아무리 잘못해도 엄마 아빠가 용서해 줄 거라는 그 믿음이 아이들에게 있잖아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물론 잘못을 안 하려고 해야 되지만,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되지만, 혹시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실 거고 나를 회복시킬 거라는 이 믿음, 감사함으로 나가는 우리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요나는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입어가지고 뱃속, 물고기 뱃속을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회개의 말씀을 선포를 하는 거죠. 삼 장을 보면요, 요나가 전한 말씀을 듣고 니느웨에 있는 많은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다고 합니다. 백성으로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금식하고 굵은 베옷을 입고 또 죄를 뒤집어 쓰고 이 잘못을 회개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을 돌이켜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거죠. 이러면 여러분 끝나야 되는 거잖아요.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됐고 회복되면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끝나지가 않습니다. 삼 장에서. 사 장의 말씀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뭐라고 했죠? 요나서는 일반 다른 예언서들하고 좀 다르다. 요나의 자신의 고백론적인 성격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참회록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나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 뒤에 자신의 잘못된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삼 장에서 끝내면은 아, 요나는 하나님께 잘 쓰임받은 선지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 장을 보면 아유, 사람은 변하지 않는구나 이런 걸 우리가 느끼게 해주고 있거든요. 왜냐? 우리의 모습이 바로 요나의 모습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신실하게 사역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각과 다를 때는 거부하고 도망가고 하나님께 성내고 분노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사 장 일 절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이제 니느웨가 회복된 걸 보고 이게 화를 낸 거죠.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원하건대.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가끔씩 이런 말 하지 않아요? 아, 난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겠다. 하나님 빨리 데려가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반응을 보였을까요? 하나님이 한 행동이 못마땅한 거예요. 자기가 복음을 선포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모습을 봤지만 그 결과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참 한심스러운 모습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음을 돌이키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한결같습니다. 변하지 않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다고요. 요나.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다. 왜냐하면 요나가 요것은 바로 나. 예, 요것은 바로 나. 그래서 요나라고 하더라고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하나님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소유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혈통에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알고 예수를 통해 구원을 받게 된 거죠. 또 어느 교회만이 하나님을 소유한 게 아니에요. 그 이단들의 문제는 뭐예요? 자신들을 그 교회를 다녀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게 잘못된 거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 믿거나 믿지 않거나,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제 아버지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겠죠. 모든 사람의 하나님, 모든 교회의 하나님입니다. <clears throat> 모든 생물의 하나님이죠. 자녀 이제 결혼하시면 여러분도 느끼겠지만, 뭐 저희는 딸이 하나라서 아직 실감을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자녀가 많으면 어때요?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듯이 모든 자녀가 사랑스럽고 귀합니다. 하나님께도 그렇다는 거예요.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십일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니까 요나가요, 그 니느웨 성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지켜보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성 밖으로 나와서 초막을 짓고 있었습니다. 근데 햇빛이 막 내리쬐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뭐예요? 박넝쿨, 박넝쿨로 그 햇빛을 가려준 거죠. 근데 박넝쿨이 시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서 성을 냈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 즉 무엇이 옳고 그른지 사리 분별을 못하는 아이들이 십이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십이만 명이면 어른까지 치면 한 오십만 명, 육십만 명 되겠죠. 그렇게 사람들이 많고 가축도 많은데요. 너는 박넝쿨 하나 가지고 그렇게 화를 내고 성을 내는데 내 피조물, 내 자녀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찌 니느웨를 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하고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어, 명령에 불순종하려고 했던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때요? 하나님께 성내고 있는 거예요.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 절 하반절인데요. 사 장 이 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참 이상해요. 본인이 경험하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는 분이라는 걸. 그리고 이렇게 지식적으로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화를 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가요, 왜 하나님께 화를 냈을까요? 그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민족을 살려주신 능력의 하나님임을 확인했음에도 왜 분노할까요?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방 선교를 싫어했기 때문이에요. 이방인 선교.
그렇죠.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복을 누려야 되는데 이방 민족까지 그 은혜의 복음이 흘러가는 거, 그거를 하나 이제 싫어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듣자마자 도망쳤고요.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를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고도 반항적인 모습을 베풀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화를 냈을 수 있다. 일반적으로. 두 번째는 뭐냐면 이방인 선교를 싫어한 것보다는 니느웨가 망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다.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약간 다른 거예요. 이방인에게 선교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와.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살펴봤지만 우리가 그가 다시스로 도망가러 배 타고 가려고 하다가 배에 올라탔을 때 그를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뭐 이방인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걸 싫어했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적, 구체적인 건 적국인 니느웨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을 싫어한 것 같아요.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켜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셨죠. 그런데 오 절 말씀을 보면 뭐냐면 혹시 그들이 다시 잘못을 해서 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 니느웨가. 아니 니느웨가 요나가. 일단은 경고가 있어서 다들 회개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나쁜 놈들이니까 다시금 이방신 믿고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망할 거라고 생각해서 성 밖으로 나가가지고 초막을 짓고 이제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망할 내가 망하는 걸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뭘 얘기한 거예요? 십 절과 십일 절에서 그 니느웨의 마음을 하나님이 지적하신 거죠. 이 두 가지 이유는요, 모두 편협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무엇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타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가 회개했다고 해서 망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앗수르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죠. 당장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했기 때문에 요나를 통해서 회개한 건데 어때요? 그들이 또 예전처럼 돌아가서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손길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정죄하려고 하는 것, 내가 니느웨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하는 교만한 태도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다시스로 도망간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을 때 자신의 방식대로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대충 막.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깨닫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불평하며 원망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깨닫지 못하니까 우리 신앙의 틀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제한할 때가 있습니다. 그 결과 어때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돌아오는 걸 우리가 막을 수도 있고, 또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더 능력 있게 쓰일 수 있는데 그것이 또 막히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합니다. 대부분 이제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대부분 자신은 겸손하다고 생각합니다. 교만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교만한 모습들이 다 있는 거죠. 자신에게는 자비롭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대한 한없이 날카로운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가요, 그 편협함에 또 교만에 사로잡혀서 주님의 일을 이해하지 못했다면요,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깨달아야 됩니다. 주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을 깨닫고 같이 걸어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역사는 돌고 돕니다. 하나님께 순종한 자는 흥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자는 망하는 것. 이것이 인류의 역사가 증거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세요. 아무리 강했던 나라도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나라와 민족은 다 망했어요. 그리고 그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그 이후의 시대 보세요. 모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인정하지 않았던 것은 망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연약한 민족은 지금 세계에서 큰 힘을 떨치는 나라가 되었고, 여러분 우리나라가 물론 지금도 힘이 많이 없긴 해요. 주변 강, 워낙 강대국들이 있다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돼요. 왜 우리나라 주변에 이 유대가 그랬거든요. 유대 주변에 애굽이 있었고 앗수르가 있었고 바벨론이 있어. 항상 그들에게 시달림을 당했지만 하나님 의지하고 그들은 그 나라 다 없어졌는데 지금까지 살아남았잖아요. 유대인들. 근데 우리나라도 보면 이 유대하고도 비슷해요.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중국이 있고 러시아가 있고 일본이 있고 미국이 있어요. 우리의 힘만으로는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고 앞으로 우리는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어, 안전하게 잘 살고 있고, 앞으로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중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을 극복하고 또 하나님께서 예, 지켜주실 것입니다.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또 사업을 하는 분이든지요, 어떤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려고 해야 돼요. 나의 편협한 사고, 나의 교만한 마음을 접고 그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면 우리는 인생의 목적대로 풍성한 그런 열매들을 맺게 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서를 통해서 뭐 저희가 더 깊이 뭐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지만 뭐 몇 주지만 이 요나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주님의 마음을 깨달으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의 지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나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줬어요. 여러분, 각 사람의 인생의 목적, 삶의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창조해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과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모든 수고와 노력이 그냥 물거품처럼 사라진다는 것을 깨닫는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이 나에게 갖고 계신 그 계획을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그 비전을 찾았다면 또 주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걸어가야 됩니다. 요새 제가 좀 고민이 있어요. 이제 교회를 개척한 지 한 이 년 됐잖아요. 교회가 안정적으로 가고 있지만 주변에 뭐 많은 목사님들이 또 계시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또 우리 리더와의 식사를 하면서 또 주신 마음이 있어요. 음, 그래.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생각하고 걸어가는 이 길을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언젠가는 교회를 잘 세워주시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또 가졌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주님이 나에게 갖고 계신 비전을 찾는 거 중요하고요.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혼자서 아무리 비전을 찾았다고 해도요, 금방 낙심하고 실망할 일이 찾아와요. 금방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근데 동역자가 있을 때 위로의 한마디, 격려의 한마디, 제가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격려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지만 가끔씩은 성도들을 통해서 제가 격려를 받고 또 위로를 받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길은 주님과 함께 가야 되지만 동역자들과 함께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고집과 편견으로 살아간다면 힘든 인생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어떤 열매도 맺을 수가 없습니다. 뭐 때로는 그런 경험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순종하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우리 빛소교회의 성도들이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그 삶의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깨달아서 그 주인과 함께, 그 믿음의 주님과 함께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가셔서 풍성한 열매 맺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음을 보여주는 신실한 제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